2023 고2 3월 물리학 원 모의고사 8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지구에서 태양에너지가 전기에너지로, 그죠? 전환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자, 바로 갑시다. 일단 전기를 만드는 얘기는요, 무슨 발전, 무슨 발전소 뭐 이런 거 들어가겠죠. 됐죠? 자, 그 다음에 태양은요, 지구로 올 때 빛과 열의 형태로 온다고 했습니다. 됐죠? 태양에너지는요. 그때 빛 관련 발전, 열 관련 발전, 쌤이 좀 외우자고 했었죠. 잘 나온다고. 일단 빛 관련은요, 태양빛이 오는 거 대표적으로 태양광 발전, 그죠? 빛광자니까, 그죠? 태양 전지가 들어가 있죠. 자, 이건 쉽습니다. 자, 근데 우리 실수할 수 있는 거, 화석연료 활용하는 화력발전. 자, 요거 조심하라 그랬죠. 화력발전, 그죠? 요 화력발전도요, 빛에너지 이용하는 겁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됐죠? 쌤이 수업 시간에 강조했습니다. 화력, 뜨겁죠? 느낌상 열 같죠? 열 아니에요. 화력발전을 할 수 있는 에너지원은요, 화석연료의 화학에너지죠. 화학에너지. 됐죠? 그러면 화석연료 그러면 석탄, 석유, 이런 것들 말합니다. 석탄, 석유는요, 지질시대에 살던 동식물이 산소가 없는 상태에서 고온고압에 압력을 받아서 탄화돼서 만들어진 거죠. 그죠? 우리 고생대 배울 때 고생대 말기 뭐 석탄기 기억하실까요? 됐죠? 그러면 동식물 결론은 생명체에서 온 겁니다. 생명체에서 오려면요, 태양빛 이용해서 생산자가 녹색 식물이 광합성 해야 살죠? 그럼 그 식물을 1차, 2차 이렇게 소비자들이 먹으면서 결론은 생태계가 유지가 되겠죠? 즉 광합성을 해야지 빛 이용해서 생산자가 삽니다. 그래야지 생태계 유지가 돼요. 결론적으로 화력발전은 태양의 빛을 이용한 겁니다. 조심하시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열 이용한 거 쌤이 대표적으로 수업 시간에 3개 말했습니다. 뭐였냐면 풍력발전. 바람이죠, 바람. 그죠? 바람 만들어지면 공기이동이 있어야 됩니다. 뜨거운 공기 올라가야 돼요. 태양열 때문에 가열돼야죠. 상승기류 나와야죠. 그래야 기압차 나오겠죠. 그래야지 바람 생기죠. 그죠? 됐죠? 파력발전. 자, 파력 역시 바람입니다. 바람. 그죠? 바람은 열이고요, 지금. 됐죠? 수력발전. 자, 수력하려면 저기 위에 올라가서 높은 데 가서 중력 포텐셜 생겨야죠. 그죠? 그럼 공기 올라가야죠. 상승해야죠. 그죠? 그겁니다. 그거. 되겠죠? 됐죠? 역시 열이죠. 그죠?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죠. 될까요? 문제 없죠? 자, 이제 A, B, C 체크합시다. 자, 첫 번째 A는요, 위치에너지, 중력 포텐셜, 수력입니다. 수력. 됐죠? 수력. 열 맞죠? 그죠? 그 다음에 화학. 빛이네요. 화학. 요거 뭐? 화석연료 화학. 그죠? 요 화력이네요.
됐죠? 빛이 바로로 전기라고 하네요. 광전효과, 태양전지, 태양광 이렇게. 괜찮죠? 됐죠? 괜찮은 문제입니다. 그죠? 간단해 보이지만 괜찮은 문제예요. 요거 안 보여도, 요런 거 없어도 우리가 쓸 수 있어야 돼요. 단답형으로 물어볼 수도 있어요. 학교 내신에서. 됐죠? 체크합니다. 자, 기역번에 A는 화력이 아니라 수력이고요. 2번에 B, 화력발전, 석탄석유 태웁니다. 버려지는 열 당연히 발생하겠죠. 그죠? 되겠죠? 디귿번에 C에서 이용하는 빛에너지는 고갈염 없다. 당연하죠. 태양에너지니까. 됐죠? 답은 니은 디귿. 될까요? 됐습니다. 2023 고2 3월 물리학원 모의고사 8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